여러분 안녕하세요. 션입니다. 오늘은 HTML 기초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강좌는 제가 네이버에 블로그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블로그에서 HTML이라는 게시판에 포스팅된 내용들입니다. 총 38회에 걸쳐서 기본적인 HTML, 즉 웹페이지를 만들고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가에 관한 그런 포스팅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코딩이 처음이신 분들은 이렇게 글로만 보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실제로 어떻게 파일을 작성하고 어떻게 저장하고 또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가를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동영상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HTML은 Hypertext Markup Language의 앞글자를 따가지고요 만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언어입니다. 자, Hypertext Markup Language라는 것은 일반 텍스트 문서와는 달리 클릭을 하면 링크를 타고 이동도 하고 그리고 마우스를 갖다 대면 팁도 보여주고 하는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그런 언어를 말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HTML은 웹페이지를 위한 언어다. 즉 웹페이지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하지만 이 HTML을 잘 익혀두시면은 이것이 다른 언어들을 익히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XML의 기초가 되고요. XML은 HTML을 조금 더 정형화시키고 좀 더 엄격한 규칙을 적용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이 XML은 웹상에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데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또한 XML은 여러분들이 요즘 그 스마트폰에 앱들이 많죠? 구글 플레이에 올라오는 앱들을 안드로이드라는 운영체제에서 돌아갈 수 있도록 그 개발을 하는데 그 안드로이드 앱을 개발하는데 XML이 사용됩니다. 즉 그 앱의 디자인 파트를 XML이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HTML을 잘 익혀두시면 나중에 안드로이드를 익히시는데 상당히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HTML은 정적인 언어입니다. 웹페이지의 골격, 기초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동적인 움직임을 가진 웹페이지를 만들고 싶으면 자바스크립트를 익히셔야 됩니다.
자바스크립트를 익히시게 되면 서버와 통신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우리 웹 앱이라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굳이 인터넷에 접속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작동이 되는 그런 마치 윈도우의 일반 응용 프로그램처럼 작동이 되는 그런 웹 앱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는데요. 또한 디자인을 조금 더, 웹페이지의 디자인을 조금 더 멋지게 세련되게 만들고 싶다 하신 분들은 CSS를 익히셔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제 블로그에는 이미 HTML뿐만 아니라 CSS와 자바스크립트에 대해서도 기본적인 포스팅이 끝난 상태예요. 물론 중급, 고급, 좀 복잡한 내용들은 앞으로 추가 포스팅이 이어지겠지만 기본적인 내용은 전부 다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동영상 강좌를 이 부분에 대해 자바스크립트라든가 CSS에 대해서도 동영상 강의를 계속 추후에 나중에 올리게 되겠지만 동영상 강의를 또 준비하고 그리고 올리는 과정이 그렇게 빠르게 진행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우리 제 블로그에 들어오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미리 내용을 보시고 그리고 한번 미리 보시고 나서 동영상 강의를 들으시면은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HTML 기본적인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항상 HTML은 시작 태그와 end 태그가 쌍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HTML의 가장 기본적인 제일 큰 틀은 HTML, 그 다음에 HTML, 우리 꺽쇠기라고 하죠. 꺽쇠 태그 안에 시작 태그 HTML, 그 다음에 종료 태그는 또는 end 태그는 슬래시를 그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안에 head 머릿말 부분이 있습니다. 이 head 부분은 실제로 웹브라우저 상에 보이는 건 아니고요. 가장 기본적인 head 태그에 들어가는 내용은 title입니다. 즉 제목이 되죠. 저 상단, 프로그램 상단. 여기 지금 바로 이 부분이 바로 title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보이는 곳은 이 body 태그입니다. body 태그도 역시 시작 태그, end 태그, 그다음 본문 내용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이 홈페이지를 실제로 작성을 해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장을 띄우시고요.
자, 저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것을 복사를 해서 그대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타이핑을 하셔야 됩니다. 코딩은 손으로 익히는 것이다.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많이 쳐보시고 손에 익혀두셔야지 실수가 적어요. 그래야지 우리가 일을 빠르게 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저장을 하시는데 뭐 바탕화면이나 여러분들이 자주 쓰이는 곳에다가 찾기 쉬운 곳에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저도 폴더를 하나 미리 만들어 놨는데, 자, 거기다가 HTML은 텍스트 문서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파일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코딩은 UTF-8이면 충분합니다. UTF-8은 영문뿐만 아니라 한글, 뭐 한자까지 전부 다 처리를 할 수 있는 인코딩이기 때문에 UTF-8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것이니까 basic.html 이렇게 저장을 해볼까요? 저는 미리 지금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아마 파일이 있다고 뜰 겁니다. 그러네요. 바꾸시겠습니까? 예 하고 네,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그쪽으로 또 들어가셔서 디렉토리로 들어가셔가지고 파일을 찾아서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파일을 html 들어가셔서 파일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basic을 클릭을 하시면, 예, 그러면 title 그리고 본문 내용 이렇게 나와 있죠. 소스 보기를 한번 볼까요? 페이지 소스 보기를 보면 여기에 우리가 작성했던 내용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골격을 여러분들이 익혀두셔야 되고, 그것으로 오늘 우리 첫 번째 강의는 충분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인터넷 웹서핑을 하시다가 이런 페이지는 홈페이지는 어떻게 작성이 됐는가 궁금하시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고 페이지 소스 보기로 한번 내용을 살펴보세요. 지금 이것은 제가 강의를 진행하기 위해서 만든 홈페이지인데요. 보면은 조금 우리가 다루었던 기본적인 골격보다는 조금 복잡하긴 해도 기본적인 골격은 똑같아요. 보면은 HTML이 있고, 그렇죠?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에 역시 HTML로 끝납니다. title하고 body가 있는 건 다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웹페이지 뭐 네이버가 됐든 구글이 됐든 검색을 하시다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셔가지고 페이지 소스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안에 HTML이라는 또 head, body 부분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어떤 웹페이지든 기본적으로 전부 다 HTML 가지고, 물론 그 안에 내용이 좀 복잡하긴 해도요, 기본적인 구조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강의 진행 내용들이 조금 더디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물론 뭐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이거나 아니면 거꾸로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이 컴퓨터 코딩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적으신 분들은 동영상 강의를 쫓아나가는 걸 충분합니다. 그래서 여기 네이버 블로그에 들어오셔가지고 앞으로 우리가 배우게 될 내용을 미리 글로써, 물론 그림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또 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한번 미리 예습도 좀 하시고 그렇게 강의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HTML 기초 1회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